이번에 출고드리는 차는 정말 희귀한 컬러 실버 모델입니다. 실버 컬러 하면은 이제 제니스 실버가 있고 billet 실버가 있는데 루비콘에는 billet 실버가 들어간다 보실 수가 있어요. 입항이 많이 없고 희귀한 차량이기 때문에 선착순 배정으로 되고 있고요. 혹시라도 차량 구입 상담을 원하시면 양지프에게 문의 주시면 양지프가 컬러까지 확실하게 구해가지고 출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8월 20날에 배가 입항됐기 때문에 원하시는 컬러를 최대한 빨리 배정할 수 있도록 양지프가 노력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드미러도 도색을 하고 싶으면 이렇게 좌측에 띄워드린 것처럼 실버로 도색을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휀다도 도색하고 싶다 하시면 이렇게 왼쪽에 띄워드린 실버로 도색을 해서 출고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그릴, 이 세븐슬롯 그릴도 혹시라도 도색을 원한다 싶으시면은 좌측에 띄워드린 대로 이렇게 양지프에게 출고 전에 요청하시면은 도색을 해서 받으실 수 있고요. 앞에 범퍼 역시도 실버로 하고 싶다 또는 나만의 커스텀을 만들고 싶다 하시면은 이렇게 띄워드린 것처럼 하시면은 작업을 해서 출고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